네 번째 시간은 인력난에 대한 한국의 대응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87년 민주화 운동 이후 한국은 고임금 사회로 진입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특히 저임금 생산직 노동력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영세업체라든지 조그마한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이렇게 오른 임금으로 노동자를 고용하기가 어려워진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대응 방법으로 특히 이제 소자본 또는 뭐 노동 집약적인 중소기업은 해외로 이제 이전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공장을 동남아로 이전하거나 다른 한편으로는 외국인 노동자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됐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기업의 해외 이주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당시 그 현황을 보면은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장 많이 간 4개의 나라가 인도네시아, 베트남, 필리핀, 그리고 이제 중국 이렇게 4개의 나라인데요. 인도네시아는 사실 80년대 말부터 간 게 아니고 조금 더 일찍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기도 했어요. 여러분들 혹시 그 보르네오 가구라고 들어보셨나요? 지금은 보르네오 가구가 없어졌어요. 예전에는 한국 가구 중에 아마 제일 유명했던 게 보르네오 가구일 거예요. 그런데 언젠가 이제 보르네오 가구가 우리 앞에서 이제 사라졌는데, 보르네오 가구가 1966년에 이제 창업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창업하면서 합판의 원료인 원목을 이제 수입하기 위해서 거의 뭐 창업과 동시에 인도네시아에 이제 가서 거기서 이제 공장을 만들어 놓고 그 인도네시아 밀림 쪽에서 이제 원목을 가져와서 합판을 만들어서 이제 한국으로 보내면 한국에서 이제 가구를 만들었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이 이제 해외에 직접 가서 공장을 세운 걸로는 이제 인도네시아가 가장 빨라요. 그런데 80년대 말부터는 여러분들이 혹시 이제 한국의 뉴스를 한 89년, 뭐 90년 그때 뉴스를 이렇게 뒤져보시면 1989년 뭐 90년 부산에 그 나이키라든지 뭐 이런 운동화 공장이 있었는데 거의 다 막 문을 닫고, 운동화를 더 이상 한국에서 만들 수 없다. 우리가 운동화의 그 단가가 있는데 이렇게 올라간 임금으로는 이걸 만들어봤자 손해다. 뭐 이런 뉴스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부산에 있던 그 많은 운동화 회사들이 뭐 인도네시아, 뭐 베트남, 뭐 이런 데로 이제 많이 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류 공장, 뭐 스웨터라든지 뭐 옷감을 만들거나 뭐 옷을 만들거나 이런 의류 공장들도 많이 이제 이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뭐 필리핀, 뭐 중국, 뭐 이렇게 여러 나라로 가는데 특히 필리핀 쪽으로는 필리핀이 인도네시아, 뭐 중국, 베트남보다 조금 더 임금이 아마 좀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필리핀으로 가는 기업들은 미국 회사들, 그래서 이제 미국의 뭐 제너럴 일렉트릭이라든지 무슨 전자제품과 관련된 그 미국 회사가 이제 필리핀으로 가면 한국에서 그 전자제품과 관련된 부품 업체들이 이제 필리핀으로 같이 이제 따라가거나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기업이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동남아로 갔는데 베트남은 냉전 시기에는 이런 자유진영 쪽으로 노동이민을 보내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냉전이 무너지고 난 후에는 베트남도 이제 개방을 하게 돼요. 그래서 특히 우리 예전에 사이공이라고 불렀던 데가 이제 호치민시인데 호치민시 인근에 무역 자유지대를 만들어서 해외 기업들을 이제 많이 받아들여요. 그래서 우리나라 한국 기업들도 그 베트남에 있는 호치민시 근처에 있는 그 무역 자유지대에 많이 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1998년과 99년 사이에 이 네 개국, 그러니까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중국에 해외로 이제 직접 투자해서 기업을 이전한 그 회사들을 조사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어떤 회사들이 주로 가는지, 그다음에 현지 노동자들하고의 관계는 어떤지 이제 이런 걸 조사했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1980년대 말, 특히 90년대 초가 되면 우리나라 언론에 해외로 간 한국 기업들이 현지인 노동자들에게 이제 막 체벌을 가해가지고 그 나라에서 추방을 당했다라는 이제 기사가 막 나요. 이제 실제 사건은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일어났었는데, 인도네시아에 있는 어떤 이제 한국 기업이 거기 현지인 여성 노동자들, 근데 이제 인도네시아 여자들 굉장히 이제 조그마 하시잖아요. 근데 그분들한테 이제 그분들이 굉장히 이제 일을 잘 못해서 이제 벌을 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막 그 무릎 꿇고 앉아 있는 벌을 준다든지, 토끼 뛰기를 막 토끼 걸음 하는 걸 막 한다든지, 하여간 단체로 막 체벌을 가했는데, 인도네시아가 굉장히 더운 지역이잖아요.
적도에 이렇게 걸쳐 있고, 그러니까 거기 일하던 그 여성 노동자들이 막 기절하고 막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경찰이 이제 막 오게 돼가지고 그게 이제 굉장히 시끄러워져서 결국 그 기업은 인도네시아에서 추방을 당해요. 그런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여러 번 이제 그 신문을 장식하니까 당시에 핫 이슈는 우리나라가 해외로 나가서 현지인 노동자들하고 왜 이렇게 갈등을 일으키느냐. 그래서 한국적 관리 방식이 뭐가 다르냐, 또는 한국적 관리 방식이 정말 군대식 관리 방식이냐, 이런 이제 질문들이 많이 떠올랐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 그 연구팀이 그 당시 이제 4개국을 가서 조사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희의 결론은 한국적 관리 방식이라기보다는 자본주의 발달 단계에 따른 그런 관리 방식의 변화에서 우리나라가 과거에는 굉장히 강압적인 방식을 쓰다가 아직 최근에 그런 방식으로 그 변하는 과도기적 그런 상황에서 갈등이 많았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의무적으로 이제 남자분들이 군대를 가니까 그런 군대식이라는 것도 굉장히 이제 체화되어 있다라고 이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회학 내의 노동 과정론에서는 자본주의가 이제 발달하게 되면 처음에는 굉장히 자본주의 초기 단계에서는 직접적인 통제로 노동자를 관리하는 방식이었다가 나중에는 그 노동자들이 알아서 책임 자율적으로 통제하는 방식으로 바뀐다라고 이제 설명하는 것도 있고요. 또는 에드워드 같은 학자는 자본주의 발달과 노조의 대응에 따라서 처음에는 단순 통제 또는 직접 통제였는데 나중에는 기술적인 통제로 바뀌고 또 세 번째 단계가 되면 관료제적 통제로 바뀐다라고 이제 설명하기도 해요. 단순 통제가 이제 직접적이고 억압적인 통제라면 기술적 통제는 여러분들 포드주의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기계가 사람을 막 통제하는 거죠. 기계가 막 돌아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빨리빨리 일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러니까 기계에 의한 통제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관료제적 통제는 이제 우리 관료제라는 말을 이해하시면 되지만 성과급이라든지 이런 거에 의해서 합리적으로 노동자들이 스스로가 자율적으로 스스로 알아서 통제한다라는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본주의 발달 단계에 따라서 좀 전형적인 관리 방식이 있다라고 설명하고, 그래서 사회학 쪽에서는 통제 방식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단계적으로 변화해 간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죠.
근데 한편 경영학 내에서도 인적 자본 관리론의 그 연구들이 있는데 사회학적하고 이제 조금 다른 거는 노동 통제 유형이 그렇게 단계적이 아니라 어느 정도는 순환적이다. 그래서 기업들이 그러니까 통제 양식이 이제 커다랗게 두 가지 유형이 있다면 한쪽에는 권위주의적이고 굉장히 강압적인 통제 방식이 있다면 다른 쪽에는 굉장히 협의적이고 온정적인 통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기업들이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쓴다라고 이제 설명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90년대 초에 각 국가의 사회 문화적 특성에 따라서 보다 더 적합한 통제 양식이 있냐 없냐 이제 이런 연구들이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해외로 공장을 옮기는 일이 있었다면 바로 다른 한편으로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우리나라로 들어오기도 하지요. 외국인 노동자들이 어떻게 우리나라로 들어왔느냐 더욱 자세한 내용은 이제 계속 시간이 가면서 우리가 더 다루기도 하겠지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드리고자 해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해외에 갔을 때, 지금 베트남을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베트남에 갔을 때 주로 누구를 고용했을까요? 여자를 고용했을까요? 남자를 고용했을까요? 그 다음 베트남 노동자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한국 기업들, 중소기업들은 여자를 주로 고용했을까요? 남자를 주로 고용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베트남이건 필리핀이건 인도네시아건 중국이건 한국 기업이 해외로 갔을 때에 저희가 실태조사 했다 그랬죠. 거의 80% 가까이가 여성 노동자를 주로 고용해요. 그리고 중소기업이고요. 뭐 업종은 다양해요. 가방도 만들고 뭐 옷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고 뭐 신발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인데 거의 대부분의 노동자를 여성을 현지에서는 고용을 하는데 우리나라로 외국인 노동자가 들어오면 여성을 고용하는 것보다 남자를 고용하는 것이 훨씬 더 많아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이것도 인건비하고 관계가 돼요. 베트남이건 필리핀이건 그 나라에서도 여자 노동력이 남자 노동력보다 조금 가격이 낮거든요. 그러니까 인건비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남자 노동자보다는 현지인 여성 노동자를 더 많이 고용하는 거고요. 그런데 외국인 노동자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는 여자 노동자보다는 남자 노동자를 더 선호한다. 그래서 당시 초에 90년대 초에 우리나라로 들어온 외국인 노동자들 여성보다 남성이 훨씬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 더 다뤄보기로 하지요.